의원님 신문해 주십시오.
네, 경기도 고양시 김성회입니다. 아까 전에 존경하는 서범수 의원께서 위원장 사회를 보실 때 생존자분 말씀 끝나고 나서 이런 건 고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에 도지사님이 네 알겠습니다 답변하는 장면이 저는 오늘의 참 아이러니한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1년, 2년 전에 이미 말씀을 듣고 고쳤어야 될 내용인데 이 자리에 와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생겨서 겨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까운데요. 지난 15일에 여기 계신 의원님도 모두 현장 점검하시면서 오송 참사 현장도 직접 보고 유가족들과 대화도 나누셨고 유가족들 여전히 그날의 아픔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 눈물 속에 담긴 상처와 억울함이 과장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생존자 분들의 말씀도 정말 소중했고요. 그런데 이제 현장 조사 당일에 유가족들이 겪은 현실은 위로가 아니라 또 다른 상처였습니다. 이런 참담한 상황을 지켜보면서 유가족을 대신해서 충북도지사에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도지사님 9월 19일 질의응답 종료 이후에 국악 엑스포 가시기 전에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있었을 거로 추정됐는데 식사하셨습니까? 어디 다른 데 일정을 가셨습니까?
지금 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네. 질의가 끝난 직후에 유족 간담회가 시작이 됐죠. 그런데 도청 관계자들이 전부 다 나가는 장면 사진으로 좀 확인 부탁드리고요. 사실은 유족들의 말씀을 듣는 것도 필요하고 제가 간담회를 밖에서 할 수도 있지만 그 자리에서 하는 것은 유가족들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듣는 자체가 위로라는 생각을 누구나 할 텐데, 그런데 지사님 자리를 안 지킨 것에 대해서 유족이 직접 지적하시면서 우리가 악성 민원인 취급받는 것 같다라고 호소까지 하셨습니다. 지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그렇게 가셨어야 됐을까요?
그날 유족들 그 자리에 제가 배석하는 게 좋을지를 검토했는데 제가 없는 것이 오히려 자유롭게 저희들에 대해서도 불만을 말씀을 하실 수도 있고 한다고 판단했는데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나가시라고 했기 때문에 나갔지 우리가 유가족을 피하거나 그 민원, 악성 민원으로 생각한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자리에 누군가 남아있어야 했지 않을까요? 청주시장님,
네.
위원장님도 그 당시에 청주시청 관계자를 계속 찾았는데 단 한 명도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청주시에서 있었던 일이고 그날 현장 간담회도 청주시에서 한 건데 아무도 안 나와 계실 수가 있었나요?
저희들은 참석 대상 아니라고 통보를 받아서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 네. 안타깝습니다. 여태까지 생존자나 유족들하고는 간담회나 면담을 좀 진행하셨습니까, 시장님?
네, 사건 초기에 장례 지원하면서 조문하고 한 차례 면담한
45일째 면담하다가 유족들이 이게 뭐냐고 뛰쳐나간 이후로 2년 동안 대화를 안 하셨죠?
그때 간담회 할 때 그 청취에 법적 책임 공방이 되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면 공직자들이 피해자들과 이런 분들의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텐데 그분들을 위로할 수 있는데 법적으로 문제될 것 같으니까 대화 자체를 안 했다는 자체가 이게 지금 선출직 공무원으로서 있을 수 있는 일인지 안타깝고요. 지사님, 그 직원들이 현장 그 추모 현판 설치 반대와 관련된 이야기, 도청 추모 조형물에 대한 이야기 나왔는데 이거 보고는 받으셨어요? 그런 유족들의 불만이 있었다는 보고는?
어떤 불만이요?
그런 것이 현판이 설치가 되지 않고 조형물 예산이 깎이고 있다는 유족들의 불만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셨냐고요?
아, 그거는 유족들의 불만이 아니라 저도 불만이기 때문에 도에서 그 예산이 깎였는데 그래서 네네.
그때 저희들한테 되찾아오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보니까 9월 16일에 도의회 열어서 재석 28명 중 전체 5천만 원 전액 삭감을 결정하는데 찬성이 21명, 국민의힘 20명에 민주당 1명이 가결해서 이렇게 넘어갔는데 무슨 설득을 하셨어요? 지사님은?
그분들이 말씀한 것은 이거를 도청에다 설치하는 문제에 대해서 도의원들과의 의사소통이 부족하다. 아주 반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결할 것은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어떻든 그거를 복원할 것이고 또 어떤 방법으로든 제 임기 중에 아니면 조만간 그 조형물을 만들 생각입니다. 그 조형물은 추모비라기보다는 우리 도가 도민의 안전을 중시한다는 뜻에서 예술적인 그런 그 공모를 통해서 또 그 우리 유가족들도 동의해서 지금 진행되는 일이기 때문에 의원님들 너무 걱정하지 않도록 제가 그걸 해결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추가 질문 안 하실 겁니까? 바로 있는데, 예, 그렇게 하십시오.
그 지금 생존자분도 와 계시죠? 예, 그 마이크 좀 들어주시고요. 지금 말씀을 쭉 들으셨을 텐데 지사와 시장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말씀을 좀 해주시면 저희가 대신이라도 여쭤봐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시간이 부족하니까 질문 들으시고 두 분이 답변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유가족과 생존자들의 가해자가 물론 지금 불기소돼 있는 도지사고 기소가 돼 있는 시장님이지만 저는 가해자라고 생각합니다. 최고 책임자. 도의적인 책임이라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정치적인 책임도 있고요. 과연 그 말을 하셨을 때 유가족과 생존자들을 진심으로 위로를 하고 대하실 그런 생각으로 하셨는지 진심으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언어 기술적으로도 사실 사과를 하려면 사족을 달아도 앞에다 달고 뒤에다 죄송합니다 라고 끝내야 됩니다. 하지만 도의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하고 항상 사족을 다셨습니다. 저는 두 분께 유가족과 피해자, 아니 그 생존자 모두를 대표해서 그리고 14분의 희생자들을 생각해서 어떻게 진심으로 사과하실지 이 자리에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떻든 무고한 또 아무 죄 없는 시민들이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못한 이 참사에 대해서 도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지고 있는 도지사로서 참으로 죄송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참사의 관할 지역 시장으로서 유가족 여러분과 생존자 가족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주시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지원하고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2차 질문이 모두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추가 질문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질문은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 3분으로 하겠습니다.